안녕하세요, 은하.
나해.
응, 나해.
입니다.
<laughs> 자, 오늘 나해가 저희 집에 놀러 와가지고. 자, 일단 요 이렇게 사람 안 들어오나? 실친이라도 한 명 들어오셈. 뜨뜨뜨뜨뜨 아이 아이예. 나해야, 너가 만져볼래? <laughs> 겁나 웃기네. 무엇을 만들 건가요? 이게 안 들어올 것 같은데? 뭔가? 나해는 무엇을 만들 건가요? 저거? 오케이, 오케이. 나의 만지셈. 좀 열로, 아! 좀 열로, 아! 보이지 않았지요? 옐로냥 안녕. 아, 나 진짜 너무 심심해. <laughs> 진짜. 안녕. 사람 안 들어옴, 응. 잠깐만 줘봐. 그거 줘봐. 좋아요, 감사. 네, 재미없는 실시간에 들어와줘. 너 말 좀 해!
네.
<laughs> 아니, 빙고 웃음 하지 말고!
네!
로냥아. 우리 동생의 울음소리가 아주 찰방찰방. 조용해! 로냥아. 좋아요, 너인 거 알아. 아, 로냥아, 우리. 아, 좀 기다려! 좀 기다려! 두 명인댕. 아니, 좀 조용히 하라고.
빰빰빰빰빰
그 언니 복매 나와서 어떡해.
아, 괜찮아. 상관없어.
아, 그래 내가
두 명인데 눈팅 no no no. 눈팅 하지 마, 삼. 아예 아예. 눈팅하면 반박임. 그니까 내 말이. 아니 근데 솔직히 실시간 하는 입장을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아 진짜 한 명 누구야 짜증나게. 와 겁나 짜증나. 그치? 말 좀 하보삼.
예.
아, 안녕하세요. 저는 나혜입니다. 빨리 해. 아 근데 내가 닉네임 바꿨잖아. 은하로. 그러니까 너도 바꿔야 돼. 이게 뭘로 하지 이름? 태야? 연아. 연아. 어때? 은태? <laughs> 은연? 연아 어때? 연아? 아?
현아.
아니 뭘로 할 거냐고.
아무거나.
우리 좋은 로냥이의 바람. 넌 아니겠지 당연히. 아니 나 저번에 7명 눈팅했다? 와 진짜 나 겁나 어이없어가지고. 너 그럴 거면 너 나랑 나 지금 밖에 나가서 놀 거야. 그게 너야? 왜 크크크크크크크크크 거려? <laughs> 아니 진짜. 실치는 강반이야. 학교에서 반말 쓰니까. 실치는 강반. 예로냥아 너 강반 뭔 줄 알지? 강반. 반위시켜야겠다. 와와와와와.
<laughs> 야, 무슨 허리야. 아니, 진짜 나혜야 말 좀 해봐. 현아? 연아? 태아? <laughs> 태아도 이상하잖아. 그치?
응.
그냥 몰랄 거야. 은 땡이나 땡 아로 끝나야 돼. 내 게스트들. 강반 알지? 응, 그럴 줄 알았어. <laughs>
응.
내 옆에 있는 사람은 응? 세 명이다. 니네 엄마 폰? 계정이 옐로냥이야? 그럼 너 엄마 걸로 활동해? 헐. 좋아요, 꾹꾹. 아니, 근데 진짜 자신의 정체를 숨기지 마셈. 삐삐길? 아닌간? 나나나나나나나. 댄스 파티. 한 명 맞다? 눈팅하던데? 근데 진짜 어이없는 게 자신을 밝히지 않음. 와우, 예. 하! 하! 아, 진짜?
언니, 나 이거 액겐 줄 알았어.
수딩젤이야, 그거.
언니가 클리어 슬라임 만든 줄 알았어. 여기에다가 다 쓰고.
아, 네가 두 개 다 갖고 있구나. 마마마마마, 아이, 아이. 로냥이밖에 들어오지 않는 건가. 하하. 태도. 야, 우리 뭐 할까? 아, 나 근데 솔직히 진짜 오늘 너무 졸려가지고. 자! 우! 안녕. 뚜삐공주님? 안녕하세요. 뚜삐공주님, 님, 안녕하세요.
그리고
몰라, 내 팬이래. 아니, 진짜 저번에 내가 진짜 응, 안녕. 근데 너 누구야? 아니, 누군지, 아니, 너? 뭐 너지? 응. 너 본 게 뭐야? 이거 넣어줘. 태. 야,
몰라.
할래 안 할래? 그래. 아니, 아니야. 저번 실시간에서 내가 의문이 좀 들어서. 오, 됐다, 됐다. 아니, 저번에 실시간에 네가 들어왔는데, 저번, 뭐, 그래서. 근데 나 지금 아는 동생이랑 여행 왔거든? 해외로? <laughs> 너무 좋아. 아니, 근데 지금 내가, 아니, 렉이 아니라 내가 갑자기 이게 꺼졌어. 으 꺼졌어. 렉 아님. 내가 끈 거임. 아, 내가 끈 게 아니라 이게 저절로 써. 아니, 좀 하지 말라고. 아니, 저번 실시간에 있잖아. 네가 막 들어와가지고 갑자기 막 팬이냐? 막 이러고. 아니야. 그냥 됐다 됐어. 소피두바. 반박방을 열어야겠어. 웬만하면 반박 안 시키는데. 로냥이가 둔둔 나갔나 둔둔. 좋아요 두 개 두 개.
아니야, 내가. 나 지금 뭐냐 왔어. 내가 지금 아는 동생이랑 그 뭐냐 지금 여행을 왔는데 여기는 지금 새벽이거든? 근데 잠이 안 오더라고. 그래서 내가 여기서 영상 또 찍으려고 스탠드를 가져왔는데 스탠드로 찍고 있어. 스탠드가 여기 있거든. 여기 잠깐만. 우리의 스탠드를. 그래서 좀 밝게 보이지? 안녕. 잘 가. 다 가네. 나나나나 둔, 둔. 나나나나 둔, 둔. 우리도 이제 끌까?
사람이 아니.
빠라바람빰. 더더더더. 안 오낭? 아니 왜 다 애들 반위시켜야겠어. 친구들이랑. 안녕. 나도 꺼야겠다. 사람 안 오니깐. 너 나가면 끌갱. 다다다다 다다 다다다다 다다 다다다다 도도도도도도도 빨리 나가. 왜 안 나가는 것인가? 왜 안 나가는 것인가? 왜 안 나가는 것인가? 응, 아니야, 싫어. 나 고구마 싫어하잉.
고구마 먹어.
호박 고구마! 이거 만져. 야, 여기 묻었다. 아, 잊지 말고 나가라니깐. 나 이제 꺼야 됨. 사람 없으면 나도 꺼야지. 할렐루야.
나 지금 새벽이다. 완전 이쁘지? 아, 나도 근데 우리 이제 잘까?
응.
우리 이제 잘게. 근데 기포가 살짝 있다. 아까 만져가지고. 내 깨를 얼마나 사랑하면 여기까지 데려왔겠니? 2명 됐대? 2명 됐어. 눈팅 no no 딴. 눈팅은 하지 말아줍시오. 말아줍시오. 아니, 로냥아 너면은 아, 모르겠다. 나갔어. 끌게요. 안녕.
보자.
안녕. 아, 보기 싫어. 삭제할 거야. 확인. 들어왔어.
끝났는데?
베리둥 TV님 안녕하세요. 아, 그래도 그냥 하자. 손 들어오셨으니까. 지금 끌려고 했는데 진짜 감사합니다. 근데 재미없 좀. 사람 뭐 들어오면 좋게 하려고 했는데. 들있구나. 뚠뚠.
뭐 들어가지 않았어?
아, 아니에요. 제가 지금 끌라고 했는데 들어오셔가지고 진짜 감사해요. 사람이 없어서 끌려 했는데. 들었구나, 둔둔.
감사합니다. 기포 엄청 찼죠. 얼른! 재미꼬랑 뚠. 환공포증 있으시면 뭐 보겠죠? 뭐해?
언니!
아, 왜?
들어가지 않았어? 문틈 사이로?
들어갔어.
열어봐.
안 돼.
왜?
나 지금 하고.
그러면 한 명 열어봐.
안 돼. 제가 아는 동생이에요. 나혜야 한번 인사해봐. 저랑 한 살 차이인데 저랑 되게 친해요. 저보다 한 살 어린 동생. 인사!
안녕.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제대로!
안녕하세요.
크크크크. 베리둥님 혹시 반모 될까요? 안 된다고.
응?
네, 안녕히 가세요. 반모 안 되나요? 안녕. 나가시면 끌게요. 아, 들어왔어.
<laughs> 누가 또 들어왔네.
눈팅하시면은 안 됩니다. 네? 뭐가요? 네? 뭐라고요? 뭐가 안 돼요?
아, 괜찮아요. 이거 반짝입니다. 이거 검은 거 후추 아니고요. 베이베베베 반모자 소통 좀 해줘. 아니 뭐 어차피 안 해줄 사람도 있지만. 아니 저 그냥 끕니다. 아니 왜 눈팅하냐고요. 눈팅하시면은 왜 눈팅하냐고! 으악 으악. 하. 아니 실친이 몇 명 들어왔으면 얼마나 좋아. 응? 저 끌게요. 나가세요. 베리둥님. 너무해. 아무튼 끌게요. 안녕. 인사.
안녕.
왜 안 꺼지냐? 태연아. 나 아직 안 껐다. 음소거 했어, 음소거.